2025년 7월 16일 수 오늘의 운세. 쥐띠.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 주체적으로 행동해야 성과를 얻습니다. 금전과 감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소띠. 계약이나 거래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융통성 있게 대처하세요. 호랑이띠. 협력자나 후원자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대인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토끼띠. 감정을 절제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겸한 자세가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용띠. 자만을 경계하고 본분에 충실하세요. 들뜨지 말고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뱀띠. 고립되지 말고 주변과 조화를 이루세요. 화합을 우선하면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말띠. 과한 욕심은 피하고 천천히 나아가세요. 건강관리에 신경 쓰면 더 좋은 하루가 됩니다. 양띠. 도움을 받았다면 보답할 시기입니다. 정석적인 행동이 운을 열어줄 것입니다. 원숭이띠. 상하 협력이 중요합니다. 협력을 통해 결과를 얻는 것이 유리한 하루입니다. 닭띠. 겸손한 태도가 행운을 부릅니다. 모험이나 무리한 선택은 피하세요. 개띠. 몸과 마음 모두 최상의 상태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통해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 본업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와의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하세요. 오늘 하루도 겸손함과 신중함으로 주어진 기회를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